자동차 배터리의 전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내부 구조는 6개의 셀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며 셀당 2V씩 도합 12V의 출력이 발생합니다. 시동 전 전압을 측정해 보면 12.39V입니다. 12.39V로 배터리는 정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전압이 12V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 시동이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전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건 상태에서 13.5에서 14.5V가 나오면 정상입니다. 14.5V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정상으로 확인됩니다. 이제 다시 시동을 끄고 배터리 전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2V 정도에서 전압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배터리는 가만히 두면 자연방전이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시동 걸지 않으면 시동 걸 수 없게 되므로 가끔씩 시동을 걸어줘야 됩니다. 오래 지나지 않았는데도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면 방전 관련이나 충전에 이상이 있는지 여부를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